핵심 개념, 막대 그래프가 무엇인지 알아볼게요. 막대 그래프란 조사한 자료를 막대 모양으로 나타낸 그래프를 말하는 거예요. 여기 보니까 이렇게 조사한 자료를 막대 모양으로 나타냈죠. 이런 그래프를 막대 그래프라고 해요. 무엇을 조사했을까? 좋아하는 계절별 학생 수를 조사하였네요. 봄 12명, 여름 8명, 가을은 3명, 겨울이 5명, 모두 28명을 대상으로 조사하였습니다. 이걸 보고 막대 그래프로 나타내 보도록 할게요. 가로에는 계절을, 그리고 세로에는 학생 수를 표현해 주었어요. 가로에는 조사 항목이 되겠죠? 세로에는 조사 수량을 표현해 준 겁니다. 그리고 세로 눈금 5칸이 5명이니까 세로 눈금 한 칸은 1명을 나타내 주는 거예요. 봄은 12명, 그럼 세로 눈금 12칸만큼으로 막대를 그리고 여름은 8명, 가을이 3명, 겨울이 5명 이렇게 표현해서 막대 그래프를 그려주면 되죠. 표에 요 합계에 있는 수는 막대 그래프에 표현되는 수는 아닙니다. 그러면 이 막대 그래프를 딱 보면 어떤 것을 쉽게 가려낼 수 있을까요? 가장 많은 학생들이 좋아하는 계절, 바로 봄이에요. 어떻게 알 수 있냐면 막대의 길이가 가장 긴 항목에 해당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 막대의 길이는 조사한 학생 수를 지금 표현해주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막대의 길이만 보아도 길이가 가장 긴 것을 찾으면 가장 많은 학생들이 좋아하는 계절이죠. 이것이 봄이 되는 것을 확실하게 구분해낼 수 있어요. 이 막대 그래프는요, 막대를 가로로 나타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럴 때는 조사 항목을 세로에다가 그리고 조사 수량을 가로에다가, 즉 학생 수를 가로에 표현하게 되면 막대를 가로로 나타낼 수도 있다라는 거 살펴둘게요. 자, 이 표하고 막대 그래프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표는 항목별 조사한 수량을 알기 쉽죠. 즉, 여름을 좋아하는 학생이 몇 명이야? 그럼 표에서 바로 8명이야 이렇게 표현해 주면 되고, 또 전체 합계를 알기가 쉬워요. 표에는 합계가 28명으로 주어져 있으니까요. 막대 그래프는 뭐가 편리할까요? 항목별 조사한 수량의 많고 적음을 한눈에 비교하기가 쉽죠. 막대의 길이만 보고도 쉽게 파악을 할 수 있으니까요. 각각의 편리한 점을 이와 같이 구분해 둘 수 있겠습니다. 문제를 봅시다. 미정인의 모든 학생들이 고리 던지기 성공한 횟수를 조사하여 나타낸 그래프예요. 물음에 답하세요. 성공한 횟수가 가장 많은 학생은 누구일까요? 무엇을 보면 되나요? 맞아요. 막대 길이를 보면 돼요. 막대 길이가 가장 긴 것을 찾아주면 되죠. 따라서 성공한 횟수가 가장 많은 학생은 효민입니다.
이렇게 막대 그래프는 막대의 길이만 비교해도 그 수량의 많고 적음을 비교하기가 쉽다, 한눈에 파악하기 쉽다라는 편리한 점이 있답니다. 두 번째 개념으로 막대 그래프의 내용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 막대 그래프는 학급 문고에 있는 책별 권수를 조사하여 나타낸 그래프입니다. 책의 종류를 가로에다가 그 다음 책의 수를 세로에다가 표현해 주었어요. 세로 눈금 5칸이 10권이기 때문에 세로 눈금 한 칸은 2권을 나타낸다 라고 얘기해 볼 수 있겠죠. 학급 문고에 있는 책이 많은 것부터 차례대로 써라 라고 한다면 막대의 길이가 긴 항목부터 써주면 돼요. 따라서 동화책, 과학책, 위인전, 동시집 순서로 써주면 되죠. 세로 눈금 5칸이 10권이니까 세로 눈금 한 칸은 10을 5로 나누어 2권 위에서도 확인해 주었습니다. 그럼 위인전은 몇 권일까? 2권씩, 요 세로 눈금 한 칸이 2권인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칸, 따라서 2 곱하기 7로 14권이 된다. 이와 같은 내용들을 알 수 있는 거예요. 이 외에도 더 다양한 내용들을 알 수가 있겠죠. 동시집은 6권, 과학책은 16권, 동화책은 18권, 이런 것들도 알아낼 수 있을 거예요. 막대 그래프의 수량을 구하는 방법을 확인해 보면 먼저 눈금 한 칸의 크기를 알아봐요. 눈금 한 칸의 크기가 2권이었죠. 그리고 난 다음 눈금 한 칸의 크기에 항목의 칸수를 곱해주면 되는 거예요. 앞서 위인전 그 수를 구할 때 2에다가 7을 곱해서 14권이라고 했던 것에 대한 얘기가 여기에 주어져 있는 거죠. 그러면 이런 문제를 한번 볼까요? 형석이네 학교 학생들이 받고 싶은 선물별 학생 수를 조사하여 나타낸 막대 그래프입니다. 물음에 답하세요. 받고 싶은 선물별 학생 수라고 했어요. 휴대폰, 장난감, 컴퓨터, 책 각각의 학생 수를 한번 표현해 보도록 할 건데요. 그럼 이런 경우는 막대 그래프에서 세로 눈금 한 칸이 몇 명을 나타내는지부터 확인을 해보는 거예요. 세로 눈금 5칸이 50명이니까 세로 눈금 한 칸은 50을 5칸 5로 나눠주세요. 그러니까 10이 되겠죠. 요 한 칸은 10명을 나타낸다. 세로 눈금 한 칸은 10명을 나타냅니다. 라고 표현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휴대폰은 70명, 장난감 20명, 컴퓨터 40명, 그리고 책이 50명, 이렇게 각각을 받고 싶어 하는 학생 수도 확인을 해볼 수가 있는 거예요. 막대 그래프의 내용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개념입니다. 막대 그래프 그리기라는 내용이네요. 막대 그래프 그리는 방법을 알아볼게요. 가로와 세로 중 어느 쪽에 조사한 수를 나타낼 것인가를 정해주세요. 가로에 나타내면 막대가 가로로 표현될 거고, 조사한 수를 세로에 표현하면 막대는 세로로 그려 나타내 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눈금 한 칸의 크기를 정해주세요. 조사한 수 중에서 가장 큰 수를 나타낼 수 있도록 눈금 수를 정해야 합니다. 만약에 조사한 수가 9가 제일 큰 수라면 9까지는 반드시 표현할 수 있도록 눈금 수를 정해야 한다는 거죠. 조사한 수에 맞도록 막대를 그리고 제목을 붙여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지금 보세요. 가로에다가는 마을을, 세로에다가 가구 수를, 조사한 수를 세로에 나타내자라고 정하였군요. 그 다음에 가로에다가는 마을의 이름을 쭉 써줬어요. 세로 눈금 한 칸 크기를 정해보세요. 세로 눈금 5칸이 5가구, 세로 눈금 한 칸은 한 가구, 요렇게 정하였군요. 그 다음에 호박골 세로 눈금 6칸, 꽃매골 세로 눈금 9칸, 새골 세로 눈금 3칸만큼으로 그려 나타내 준 거죠. 마지막으로 제목을 붙여서 마을별 신문을 보는 가구 수라고 표현해 준 거예요. 막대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에서 주의하세요. 막대가 나타내는 수량의 합이 자료의 합과 같은지를 확인을 해주세요. 그리고 눈금의 수를 정할 때 조사한 수를 나타내는 눈금은 조사한 수 중에서 가장 큰 수보다 한 칸 또는 두 칸 더 많이 나타낼 수 있도록 여유 있게 그려주어야겠습니다. 막대 그래프를 그릴 때는 눈금 한 칸의 크기를 정하고 조사한 수 중에서 가장 큰 수를 나타낼 수 있도록 눈금의 수를 정해 주어야 한답니다. 다시 한번 확인해 보았어요. 자, 그러면 진선의 반 학생들이 봉사활동으로 참여한 장소별 학생 수를 조사하여 나타낸 표를 보고 막대 그래프로 나타내려고 한다. 물음에 답해 봅시다. 막대 그래프로 우리가 실제로 나타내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합계 부분에 26명 요거를 제외한 나머지 장소별 학생 수를 이용해 막대 그래프를 그려주어야죠. 조사한 수, 이걸 세로에다가 표현해 볼게요. 세로에는 학생 수를 나타내 줄 건데 그 단위는 명이 되는 거죠. 그럼 요 가로에다가는 장소를 표현해 주어야겠네요. 장소는 양로원, 그리고 구청, 또 복지관, 그리고 이렇게 지하철.
표현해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세로눈금 한 칸의 크기를 정해줘야 돼요. 그런데 이 조사한 수 중에서 제일 큰 수가 9잖아요. 칸수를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칸보다도 두 칸 더 여유가 있어요. 그렇다면 이건 세로눈금 한 칸을 한 명으로 하면 되겠다. 여기는 5를 쓰고 이렇게 10을 써볼 수 있겠네요. 자, 이제 조사한 수만큼 막대를 그려요. 양로원 6명, 세로눈금 6칸, 구청은 9명이니까 세로눈금 9칸, 복지관은 3명, 세로눈금 3칸, 지하철은 8명이니까 세로눈금 8칸만큼 막대를 그리고 제목까지 붙여서 막대 그래프를 완성해 주면 되는 거예요. 그리는 방법을 익혀둡시다. 이어서 막대 그래프의 활용입니다. 여기 막대 그래프를 보니까 이동수단별 소요 시간을 조사해서 나타낸 거네요. 세로눈금 5칸이 25분이니까 세로눈금 한 칸은 25를 5로 나눈 5분이 된다라는 거 알 수 있어요. 이동수단별 소요 시간이 짧은 이동수단부터 차례로 써볼게요. 막대가 가장 짧은 항목부터, 따라서 지하철, 그 다음에 버스와 지하철, 그리고 버스, 자동차의 순서가 되겠죠. 또 자동차는 버스보다 10분 더 느리다. 자동차는요, 얼마나 걸리죠? 5, 6, 7, 8, 9칸이니까 요거 45분이 되겠네요. 그리고 버스는 7칸, 세로눈금 7칸이니까 35분. 그러니까 자동차가 버스보다 10분 더 느리다. 이들의 차를 구해주면 되겠죠. 아니면 요 위를 비교해줘도 돼요. 요마만큼 느리다. 그런데 요 한 칸 크기가 5분이기 때문에 결국 10분이 느리다. 또 목적지에 가장, 가장 빨리 도착하기 위해서는 무엇을 타는 것이 좋을까? 그렇죠. 지하철을 타는 것이 좋겠죠. 왜? 그 이동 시간이 가장 짧게 걸리니까. 그래프에 나타나지 않은 사실도 예상할 수 있겠다. 요렇게 막대 그래프의 내용들을 살펴보면서 다양한 경우에 활용을 할 수 있어요. 수량을 비교할 때는 직접 칸수를 세어보지 않아도 막대의 길이 비교로 쉽게 해결할 수 있다. 이런 것들도 더불어 살펴두면 되겠습니다. 직접 칸수를 각각 세지 않아도요. 막대의 길이 비교 이런 것들을 통해서 내가 알고자 하는 것들, 이런 문제들이 해결이 된다라는 거죠. 자, 채영이네 반 학생들이 좋아하는 색을 조사해서 나타낸 막대 그래프가 있어요. 빨간색을 좋아하는 학생 수와 초록색을 좋아하는 학생 수의 차는 몇 명일까요? 방법은 이런 걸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 세로눈금 5칸이 5명, 세로눈금 1칸은 1명, 빨강은 세로눈금 8칸이니까 8명, 그 다음에 여기서 초록색, 그럼 초록은 세로눈 꿈 7칸이니까 7명이죠. 이들의 차를 구해서 이렇게 한 명이라고 표현을 하거나 아니면 막대 길이를 비교해 주는 거예요. 요 두 항목에 비교를 해보세요. 그랬더니 빨강이 초록보다 세로눈 꿈 한 칸 더. 그런데 세로눈 꿈 한 칸이 한 명이라고 했기 때문에 아, 그 수의 차를 구하면 한 명이 되는 것이로구나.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죠. 다양한 방법들을 생각하여서 이와 같이 그 차를 구해서 한 명으로 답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 가지 핵심의 개념들을 다시 한번 살펴두세요.